성규야! 성규야!
성규 오빠! 성규 오빠! 야, 아, 야, 너무 무리수를 뒀다, 야. 아, 정말. 참. <laughs> 오늘은 또 뭐야?
왕의 감귤밭, 금물과원 체험이 주제입니다.
아, 좋아.
끝이야?
어. 가자. 아무 생각도 안 난다, 야. <laughs> 아니, 이게 누구신가? 뒷모습만 딱 봐도 알겠네.
어, 아이고 반갑습니다.
아이고.
아이고 이번에 임금님이 되셨네요.
아이고.
축하드립니다.
아, <laughs> 우리 양 선생 아니신가. 우리 포큐의 스타 양정원 선생님.
예, 맞습니다.
우리 그 유튜브 나간 다음에 어쩜 어땠어요, 반응이?
아, 여기저기서 친구들이 전화하고 제가 뭐 점심 사고 저녁 사고 시간 되신다면 제가 한번 사겠습니다.
나한테는 안 샀잖아요. 알겠습니다.
예.
그러잖아, 오늘은 꼭 이 왕복장하고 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,
여기가 예, 옛날부터 임금님한테 감귤을 진상했던 금물과원이라는 과수원이었거든요.
그럼 총 몇 개가 있었어요, 제주도에?
제주목에 한 스물세 개, 정의연 한 여덟 개, 대정의연 한 여섯 개쯤 있었습니다.
오, 이거 역시 전문가답게 이거 다 알고 계시네.
어. 아, 그렇죠. 아, 그 정도는 알아야죠, 뭐.
어, 공부했구나. 내가 물어볼까 알았구나. 지금 체험객들이 좀 오고 계신가요?
맞습니다. 특히 감귤 박람회 행사를 겸해서 감귤 따기 체험을 하려고 많이 오겠습니다.
어, 음, 어딘지 안내하여라. 가마는
저를 타십시오.
가거라! 얼른 가거라! 하나, 둘, 셋. 그래, 나를 불렀느냐? 자, 조용히 좀 해라, 조용히. 무엄하도다!
무엄하도다.
<laughs> 무엄하다! 조용해라.
좀 조용히 하거라. 감귤에 대해서 공부를 또 철저히 해갖고 가서 홍보를 해야 되니까 또 네.
어, 좋은 말씀 해주셨네. 강, 어. 한 사람만 말해라!
네, 우리 시회장님 있었어요.
아, 아, 회장님. 맛있는 감귤 고르는 법 시작.
색깔부터 이쁘게 볼 것.
정답.
그 크기 사이즈.
어! 이것도 일리 있고요.
예.
아, 잠깐만. 경상도에서 오셨다고 그랬죠?
예.
똥짜발이가 말랑말랑해야 돼.
아, 그래요?
그게 경상도 분들의 그 사투리라고 그러더라고요. 맞아요?
예, 예, 맞아요.
똥짜발이? 요런 팁을 가지고 가서 이 지금부터 이제 맛있는 감귤 골라보는 거예요. 감귤 따러 가시죠. 감귤 따러. 네. 자, 이리 오시오. 선물이 있어, 선물. 여러분들이 하도 말을 안 들어서 이거 뭐 주는 게 없으니까 말을 안 들으셔서 따오신 감귤 중에서 가장 높은 당도의 감귤을 갖고 오신 분에게 이걸 개인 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서 따러 가거라! 출발! 맛있는 거 따오거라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준대로 지금 따고 있는 거예요? 잘? 몇 브릭스 예상하세요? 몇 브릭스?
십 브릭스.
십 브릭스.
네.
정확히 보고 따는 거죠? 맛있는 감귤은 어떤 감귤?
내 대로 따는 그, 내 대로 따는 그.
임금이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결국 있는 대로 어딜 가나 이런 분 계셔요. 둘이 같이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아니, 오늘 만났다니까.
아, 그래요? 여기서 부킹을 했구나.
아.
무엄하도다.
안 먹어봐도다.
<laughs> 여러분께 또 기습 퀴즈를 내겠습니다. 이 바닥에 비닐 같은 걸 지금 깔아놨잖아요.
네. 네.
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부직포 땡!
비닐로!
비닐루!
비닐로!
비닐루! 자, 그러면 객관식으로 갈게요. 너무 어려운 것 같아.
네네네네.
일 번 타이어, 이 번 타이백. 정답! 박수! 그럼 이걸 왜 깔까요?
흙 묻지 말고.
흙 묻지 말고 신발 깨끗해지라고. 다 감귤 따 오셨죠?
네.
일단 한번 입으로 먹어볼게요.
어, 입도 정확한가?
음. 음!
몇 도? 맞춰봐야지.
이거 따온 사람 사지를
찢어라. 찢어라. 아니대오.
마사지 해줘라. 아, 달콤하도다. 저 한번 해볼게요. 두 자리 봅니다.
몇 도가 안 보자.
어! 이거 뭐야? 십일 점 이 브릭스. 어, 십일 점 이 브릭스.
일 등 예측.
야! 자, 이 번 들어갑니다.
에라, 잘, 이거는 별로 없다.
오, 십이 브릭스! 십이 브릭스! 야! 엄청나요! 와, 노지에서 딴 게 십이 브릭스가 나왔어요. 어! 자, 세 번째.
어, 삼 번.
나나, 나나.
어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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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와! 아! 아! 야, 십이 점 구! 와, 이거 뭐야? 야, 십이 점 구!
자, 이제 나온다.
마지막! 아, 십일 점 이! 풍악을 울려라! 춤을 춰라!
도전하겠어.
알았어요. 그럼 이거 들고 가세요. 예, 제가 들고 갈까요? 실어드릴까요? 예, 알겠습니다.
Rainy days fill up the month of May.